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다시 신청이 가능한 대중교통비 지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교통비 지출이 크게 느껴지실 텐데 전국적으로 이런 대중교통비를 최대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받아 절감할 수 있는 교통카드가 있습니다. 바로 알뜰교통카드인데요. 일부 지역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업의 지방비가 부족해서 신규 가입을 중단한 상태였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해가 바뀌면서 신규로 신청이 가능해졌습니다. 알뜰교통카드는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위해서 걷거나 자전거로 이동한 거리만큼 마일리지를 적립하여 지급하고 정부의 지원과 카드사의 추가 할인까지 포함하여 대중교통비를 최대 삼십 퍼센트 이상 절감할 수 있는 교통카드인데요. 카드 발급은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발급을 받아 일정 횟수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할인을 해주는 카드입니다. 기존에는 카드사에서 발급받은 플라스틱 카드를 이용해야 마일리지 적립이 가능했는데 이제는 실물카드 없이 스마트폰의 모바일로 알뜰교통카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더욱 좋은 점은 알뜰교통카드의 사용은 전국에서 사용이 가능하도록 변경이 되었는데요. 마을버스와 시내버스, 광역버스, 그리고 도시철도와 여객철도도 모두 포함해서 알뜰교통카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할인 조건은 월 십오 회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면 되고 보행 또는 자전거를 이용하여 이동을 하게 되면 마일리지가 적립됩니다. 최대 팔백 미터까지 보행 적립이 가능하고요. 한 달에 월 할인은 최대 사십사 회까지 가능합니다. 카드를 발급받은 첫 달은 대중교통 이용 횟수와 무관하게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듯하네요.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그럼 어떻게 할인이 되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교통요금이 이천 원 미만일 경우에는 이백오십 원의 마일리지가 적립되고 월 최대 만 천 원의 마일리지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이하일 경우에는 삼백오십 원이 할인되고 월 최대 만 오천사백 원의 마일리지가 적립되고요. 삼천 원을 초과하는 교통비에는 사백오십 원을 할인해 주는데 월 최대 천구백팔십 원의 마일리지가 적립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교통비의 십 퍼센트를 추가 할인해 주는데요. 한 달 교통비로 십삼만 이천 원을 사용을 했다면 만 삼천이백 원을 추가 할인해줘서 한 달 최대 삼만 삼천 원을 적립받을 수 있습니다. 저소득층의 경우에는 한 달 교통비로 십삼만 이천 원을 사용을 한다면 한 달 사만 삼천 원가량을 적립받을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카드를 먼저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실물카드와 모바일카드 두 가지 중 하나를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실물카드 신청은 알뜰교통카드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카드 신청을 클릭하셔서 구독자분들께서 원하시는 카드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교통비만 할인받고 이용하실 분은 전월 실적과 무관하게 교통비를 할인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듯하고, 연회비도 아깝다고 하시는 분들은 체크카드를 선택을 하셔서 발급을 받으시면 될 듯합니다. 카드 신청이 끝났다면 구글 플레이에서 알뜰교통카드를 검색하신 후에 앱을 다운받아 설치를 하시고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 모바일 카드를 신청하실 경우에는 모바일 캐시비 또는 원패스 앱을 통해서 발급을 받을 수 있는데요. 모바일 캐시비 앱을 설치하신 이후에 회원가입을 하시면 카드 발급이 완료됩니다. 마일리지 지급은 다음 달 결제일에 결제대금에서 차감되거나 카드사에서 캐시백으로 지급이 되고요. 정확한 지급일은 개인의 결제일에 따라 다르실 수 있으니까 카드사로 문의를 해보시면 될 듯 하네요. 그 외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해당 전화번호로 전화를 해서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은 알뜰 교통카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이라면 정부에서 지원하는 교통할인 정책을 꼭 신청하셔서 교통할인을 받으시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